성경 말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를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제 이십삼 장, 이십사 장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의 설교입니다, 사실은. 근데 사실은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로 표현하자면은 설교자가 아니라 군대 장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에 유언했다라는 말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에 보면 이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했거든요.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늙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이제 신체적인 것도 있지만은 여호수아는 딱 알았어요. 무엇을 알았겠어요? 아, 하나님 앞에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한 가지. 그러니까 이제 이 백성들에게 뭔가 마지막으로 해줄 말이 무엇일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호수아가 지금 나에게 말씀하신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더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을 이렇게 구별할 때 이 절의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장도 여호수아의 유언이고 이십사 장도 여호수아의 유언인데 특별히 이십삼 장은 특정인을 딱 불렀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을 불렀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스라엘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 이 모든 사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지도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장은 어떤 부분에서는 백성들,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 대한 어떤 유언이라고 말을 했을 때 이십삼 장은 그 백성들을 관리하고 지도하는 이 지도자들에게 특별히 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언을 할 때에도 사람에 따라서 약간 다르잖아요. 이제 저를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자녀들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큰아들한테 하는 거, 또 막내한테 하는 거 좀 약간 다를 수가 있잖아요. 어떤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죠. 어, 여호수아의 이제 오늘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십일 절에 딱 한마디로 요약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십일 절까지 봤는데, 이제 십이, 삼 절부터 십 절까지 여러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러므로 결론을 이야기하자면은, 그러므로는 대부분의 문장의 결론이거든요. 끝으로 내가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여러 말을 했는데 딱 한마디만 한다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죠. 자, 여호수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여호수아의 이름이 언제 나오냐면 창세기에서부터 이제 쭉 이렇게 살펴보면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나옵니다. 이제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여호수아 이름이 등장해서 이제 어, 출애굽기도 나오고 민수기도 나오고 신명기도 나오고 여호수아까지 나오다가 딱 끝나거든요.
그럼 출애굽기 십칠 장이 무슨 사건 때문에 여호수아가 등장하냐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 홍해 바다를 건너고 또 이제 광야를 덮어섰을 때 아말렉이라는 그 족속을 만나게 되는데, 이 아말렉과의 첫 번째 이제 실제적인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전쟁이 일어날 때 모세가 여호수아를 딱 지정해서 너는 군사를 동원해서 아말렉과 싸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여호수아의 군대 장관으로 실제적으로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여호수아예요. 그때부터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를 섬기고 모든 전쟁터를 다 여호수아가 나갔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민수기 십삼 장에서 이 모세의 집, 아 참, 에브라임, 여호수아의 그 지파가 에브라임이거든요. 에브라임. 그러니까 에브라임 대표로 뽑힌 사람이 또 여호수아여가지고 그 열두 명의 정탐꾼에 들어가게 돼요. 이 여호수아가. 그래서 이제 그 유다 지파에서는 갈렙이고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여호수아인데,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 기억을 별로 할 필요는 없어요. 열두 명인데 이 두 사람만 유일하게 모세와 하나님을 믿었던, 우리로 말하자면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어, 신명기 삼십사 장, 신명기 삼십사 장은 이제 어떤 사건이냐면 모세 유언, 여기도 이제 모세 유언이 나오죠. 모세 유언, 모세 죽음이 나오면서 모세가 죽기 전에 안수를 하면서 내 뒤를 이을 사람이 이 사람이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모세가 직접 누구에게 안수를 하냐면은 여호수아에게 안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의 지도권을 누가 이어받게 되냐면은 여호수아가 이어받게 되고, 백성들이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세의 권위를 누구에게 인정을 해주게 되냐면은 여호수아에게 인정을 해주죠. 그래서 모세를 섬기는 것처럼 여호와를, 아, 여호수아를 섬기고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제 그 힘을 받아가지고 여호수아가 이제 백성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하고, 이제 수-, 요단강을 건널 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졌냐? 여호수아는 끝 계속 전쟁만 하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는. 여호수아는 등장할 때부터 마지막까지 전쟁이 끝나고 약간 안식이 있었고, 그의 인생은 파란만장한 뭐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전쟁의 역사였다. 그러면 전쟁은 어디서 합니까? 집에서 합니까? 아니잖아요. 전쟁터에서 하는 거잖아요. 전쟁. 그러니까 수많은 전쟁터를 돌아다니는 장군이에요. 장군.
그런데 그 장군이 마지막으로 이제 그 지도자들에게 한다면은 무슨 이야기를 하겠어요? 내가 무슨 전쟁터에서는 이런 작전으로 이런 방법으로 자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쉽게 말하자면은. 그런데 우리도 그렇잖아요. 하, 내가 어디서 말이야, 어, 목회를 할 때는 어디서 막 뭐 선교할 때는 뭐 전도할 때는 막 이런 얘기하면은 다 무슨 얘기예요? 결국 그 이야기가 내가 이렇게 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솔직히 뭐 말은 뭐 하나님 했다 하지만 다 자기 자랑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근데 모세는 한마디로 뭐라고 말하냐면은 하나님이 전쟁을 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쟁을 했다. 저는 그 말에 백 퍼센트 동의를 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호수아가 그냥 그 지도자들 듣기 좋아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여호수아는 실제적으로 전쟁터에서 막 죽음의 순간까지 있었죠. 그 여호수아가 그 팔 장에 보면 연합군과 그 전쟁을 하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우리는 그걸 대단한 기적으로 보지만은 오직 답답했으면 그런 기도를 하겠어요? 저거 넘어가면 내가 죽게 생겼으니까 하나님 저거 넘어가면 나 죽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일을 하다 보면 이거는 마치긴 해야 되는데 해가 넘어가면 안 되는데 그 간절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런 기도가 자기도 모르게 막 튀어나왔겠어요. 내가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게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면 아, 내가 오늘 가서 이런 기도를 해야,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기도는 하다 보면은 막 나도 모르게 막 기도가 나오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호수아가 의도적으로 내가 오늘 전쟁터에 나가서 태양을 멈춰버렸, 저는 그렇게 생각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워낙 전쟁이 지금 위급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이거 우리 지는 거예요. 그 몇 시간이 지느냐 사느냐는 그 아주 중요한 순간에 태양이 딱 멈춰줘야 되는데 만약에 안 멈춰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게 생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 태양을 멈추게 이런 기도를 자기도 모르게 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요단강을 건널 때 여호수아가 한 게 뭐 있어요? 다리를 놨어요. 배를 만들었어요. 여리고성을 무너질 때 무슨 성을 무너뜨려, 우리로 말하면 폭탄을 떨어뜨려서 성을 무너뜨리게 했어요. 군사를 해서 넘어가게 했어요. 그냥 뺑뺑뺑 돌기밖에 안 했는데 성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너무 잘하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없다. 내가 한 것이. 이거 우리가 이거를 인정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했느냐 내가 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가 나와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분명히 내가 기도하죠. 그런데 응답의 주권은 누가 쥐고 있냐면은 내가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응답이 나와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꼭 기억을 하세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저도 늘 기도하죠, 성도들을 위해서. 근데 사람을 바꾸는 것을 어떻게 사람이 바꿉니까? 목사가 사람을 어떻게 바꿉니까? 못 바꾸지요. 사람을 바꾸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이거를 꼭 기억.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고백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랑이라고 딱 말을 하게 되면은 너무 포괄적이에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십시다. 아멘. 그리고 끝나버리면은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랑을 한다면은 좀 더 구체적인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이제 구체적인 뭐가 나오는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은 제가 이제 오늘 성경에서 하는 첫 번째, 하나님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인정하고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안 지켜. 그러면 이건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늘 부모님을 사랑한다는, 부모만 하나도 안 들어. 이게, 이게 속 터지는 거 아니에요? 속된 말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하나님을, 말씀을 순종하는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 그런데 그 사랑을 하려면은 사랑도 힘이 있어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사랑도 내가, 아, 내가 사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랑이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할 수 있는 힘, 우리로 말하자면 영향력, 어떤 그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도 그 순종할 수 있는 어떤 믿음의 힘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아, 순종하겠습니다. 그대로 되던가요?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순종하려면 어떻게 될까? 내 자신을 저 복종시키고 막 싸울 수, 이길 수 있는, 내 자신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있을 때 순종이 나오는 것이지, 오늘도 우리가 새벽 예배 나올 때 다 피곤하고 잠이 오고 우리 힘들잖아요. 이거를 이겨내야 내가 나오는 거잖아요. 사실 이겨내야. 아유, 나는 사랑은 하는데 오늘은 안 되겠, 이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한다는 것은 반드시 뭐가 들어가냐면 수고와 헌신과 희생이 들어간 것이 사랑이지, 그것이 없으면 사랑한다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제 그거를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라고 말을 했을 때 팔 절입니다. 오늘 팔 절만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자, 여기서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가까이 하다라는 것은 거리와 가깝다, 어떤 시간상으로 가깝다, 이런 의미가 있지만은 좀 더 이거를 이제 그 깊이 보면은 가깝다라는 것은 붙어 있다라, 붙어 있는. 제일 가까운 거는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그냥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본드나 강력 본드로 탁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누가 누구와 누구와 하나님과 내가 탁 붙어 있는 거. 이거를 가깝게. 이거를 이제 요즘 쓰는 말로 동행하다, 함께하다, 우리가 이런 단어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을 하려고 해도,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해도 무슨 힘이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힘, 믿음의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어디서 나오냐면 내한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데 그 힘을 받으려면 붙어 있어야 된다. 붙어 있어야. 떨어져 있어가지고는 동행이 안 되는 거예요. 붙어 있으면은 힘들어도 같이 굴러가게 돼 있잖아요. 떨어져 있으면서 나는 따라갈 거야. 나는 미-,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대부분 떨어져 있거든요. 멀리 있어요. 그러면서도 입만 열면 나는 갈 거야. 나는 할 거야. 안 돼. 멀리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나 못해요. 나 못해요. 아, 난 죽었다 깨어나도. 근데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붙어 있으니까 그러냐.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이 하나님과 붙어만 있으세요. 그러면은 못 된다 못 된다 하면서도 너무 잘 가. 근데 안 붙어 있는 사람이 꼭 입으로는 뭐냐면 나는 간대. 못 가. 붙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 가까이 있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그러면 못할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때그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감당하게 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나 한 사람도 못 바꾸는 것이 내 의지인데 내가 누구를 바꾸고 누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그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사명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며 주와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